쉽고 재미있게 실천하는 제대로 된 건강정보 오늘의 선루션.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봉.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하루를 건강하게 여는 아침에 과일 삼총사를 소개합니다.
네.
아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해독 시간이고 아침이 건강해야 하루가 건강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도 정말 중요하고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요즘에 박사님 다시 아침 식사에 좀 중요성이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과일을 활용한 건강 루틴도 참 많다고요.
대단하죠. 요즘 막 이런 유행이 너무 많은데 이제 중심을 갖지 않은 유행은 자칫하면은 몸을 상합니다. 혈당 건강 및 비알코올성 지방간 예방을 위해서도 과일은 저녁이나 밤에 먹는 것보다는 아침에 이 생기가 있을 때 시작할 때 먹는 것이 더 효과적인데요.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밤새 입안에 생긴 이제 세균을 없애기 위해서 반드시 양치를 한 후에 미지근한 따뜻한 물을 소금을 조금 넣어서 한 컵 이상 마시는 게 굉장히 좋은, 몸을 깨우는 거예요. 디톡. 이렇게 물을 마신 후에 가볍게 과일을 섭취하면은 밤 사이에 생긴 노폐물 제거는 디톡은 물론이고 혈관, 혈액, 소화기까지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에너지원이거든요. 과일은 효소가 살아있기 때문에 생식이잖아요.
네.
중요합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나 많은 국민들이 도대체 우리 선재광 박사님은 아침에 어떤 과일을 <laughs> 드실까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선루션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아침을 여는 과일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뭐 제일 좋죠, 이거든. 이제 당근이 과일은 아니지만은 당근이 제일 좋은 건강의 야채고 베타카로틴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꼽으라면 이제 토마토도 있고 한데 이거는 사과입니다.
사과.
사과는 진짜로 좋은 과일인데, 사과는 알다시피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현대인들 장 건강에 문제가 있잖아요. 장 건강의 1위가 당근하고 사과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변비 예방해주고 장을 아주 디톡해주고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또 당 성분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도 사과는 아무리 먹어도 체중 안 찝니다. 살 안 찌니까 1년 내내 먹어도 좋은 과일입니다. 특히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 해서 반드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들어봤어요. 하루에 사과 하나면 의사도 필요 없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사실인가요, 박사님?
그 말이 맞습니다. 사실이에요. 아주 좋은 말이에요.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네.
두 번째 선루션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요즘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1년 내내 이제 먹을 수도 있는데 열대 과일이지만은 요거는 뭐 관계없어요. 늘 먹어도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바나나는 천연 당분과 복합 탄수화물이 정제 탄수화물이 아니에요. 이 당은 풍부하기 때문에 빠르게 이렇게 혈당 올리지도 않아요. 아침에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 당 성분이고, 그 다음에 칼륨이 많기 때문에요, 전혀 혈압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당이라든가 고지혈 걱정 없이 굉장히 효과적인 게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뭔가 좀 너무 달아서 몸에 안 좋을 것 같았는데 또 막상 그런 거는 아니군요.
바나나 같은 경우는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그 바나나가 연구하면 할수록 이래 바나나 껍질 까듯이 양파 껍질 까듯이 새로운 물질이 많이 나와요.
네.
바나나를 뭐 어떤 생으로 먹을 때, 익혀 먹을 때, 그 다음에 완전히 완숙해서 시커멓게 먹을 때 성분이 달라지는데, 항산화 기능이, 항산화 성분으로 따지면은 바나나만큼 다양한 성분을 가지고 역할하는 게 드물기 때문에 바나나 먹는 습관도 조금 몸이 찬 사람들은 많이 안 먹는 게 좋고, 그게 좀 차게 만드는 성분이 있어요.
네. 네.
그럴 때는 이제 소금이나 조금 뭐 식초나 내지는 조금 이렇게 뭐 따뜻한 물하고 먹어도 좋으니까 바나나 먹는 습관도 굉장히 현대인들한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바나나는 그럼 좀 후숙해서 먹는 편이 좋은 걸까요? 완전히 좀 익혀서?
조금 익힌 게 이제 젊은 사람들은 식이섬유를 많이 먹고 싶은 사람은 좀 탱탱할 때 장 건강을 위해서 먹어주면 좋고요.
네. 네.
이 항산화 성분이 이제 익어가면서 이게 많아져요. 그럴 때는 이제 나이 드신 분들 항산화 성분을 섭취하려면 조금 익혀서 먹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마지막 선루션 뭐가 있을까요?
예, 요즘 이것도 많이 나오고 또 이제 여름 날라면은 우리가 먹어야 되는 과일 중에 하나인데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네.
이거는 아주 파인애플이 좋은 음식인지 잘 모르는데 파인애플에는 이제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굉장히 풍부해요. 이 성분은 제일 문제가 되는 모든 병의 원인은 지방대사. 살찐 사람한테 제일 좋은 것 첫 번째가 파인애플입니다. 이 모든 지방대사, 콜레스테롤, 뭐 나쁜 지방을 분해하고 위장에 있는 독소를 또 배출하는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는 게 효소가 있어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은 아침에 이제 식후에 파인애플 주스를 마신 참가자들의 LDL 있잖아요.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고요. 또한 항염, 염증, 바이러스, 이게 모든 병의 원인이잖아요. 항염 효과도 있어서 혈액순환을 굉장히 원활하게 하는 게 파인애플입니다.
그래서 고기 잴 때 파인애플을 그렇게 많이 먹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분해해 주거든요.
아, 그렇군요.
지방 분해하고 소화를 촉진시켜주고 노폐물을 좋게 하니까 고기가 그 문제잖아요.
아, 네.
그걸 다 해결하는 게 파인애플인데 반드시 이제 기억해야 할 점은요. 과일을 생으로 드시거나 첨가물이 없는 생과일 주스로 드셔야지 첨가물이 들어간 음료는 설탕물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절대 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 반드시 기억하고 생과일을, 신선한 과일을 드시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루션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건강하게 시작하는 아침, 하루 종일 건강해진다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선루션을 들어봤는데요. 한의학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요, 건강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
만납시다.